자, 오늘은 가지 반찬을 할 건데요. 가지는 미리 이 정도로 잘라놨어요. 그냥 동그랗게. 얘를 원래 한 사 불에 샀거든요. 삼천 원 정도? 근데 양이 너무 좀 쬐끔하더라고. 이게 철이 아닌가 봐요. 난 가지가 어느 철에 나온지를 잘 모르겠어서. 이거는 원래 어떻게 먹냐면 가지를 기름에 튀기듯이 그냥 익혀서 그냥 간장에다가 찍어 먹는 거예요. 양파 다져가지고 같이 먹는 건데, 이게 원래 필리피노 애들 집에 가면은 이거를 자주 먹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무슨 저런 게 반찬이야 했는데 먹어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맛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프라이팬을 올리고 기름을 쓰는데, 원래는 카놀라유를 쓰는데 오늘은 그냥 집에 올리브유도 많고 해서 올리브유를 쓸게요. 근데 가지가 기름을 좀 많이 먹어서 얘를 좀 넉넉히 두른 다음에 프라이팬에 충분히 뜨거워지면 가지를 올립니다. 근데 매번 기름 들어간 음식은 아우, 기름이 너무 많이 튀어. 지금 제 핸드폰이 지금 아이폰 세븐 플러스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걔가 컴퓨터랑 연결이 안 돼. 그래서 파일을 옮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원래 웹, 웹사이트 보기나 유튜브 보는 용으로 아니면 책 보는 용도로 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 중에 가장 최신인 갤럭시 탭 에스 식스로 지금 찍고 있어요. 근데 얘도, 얘는 필터가 되나? 아이폰은 너무 적나라하게 나와서 얼굴이 안 그래도 상태가 안 좋은데 너무 심하게 사실적으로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 갤럭시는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오늘 아침에도 동영상 편집도 해보고 막 인트로도 해보고 매일매일 뭔가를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찍 일어나는 건 너무 힘들어도, 근데 사실 일찍 자요. 원래 한 여덟 시 반 정도면은 자러 들어가고 아홉 시 정도, 아홉 시 전후로 잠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어떻게 이렇게 일찍 일어나냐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긴 한데, 뭐 일찍 자면 일찍 일어나는 거지 뭐. 아, 벌써 기름을 다 먹었어, 가지가. 가지가 좀 기름을 많이 먹어요. 가지가 익는 동안 저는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조그만 간장 정도에다가 간장이랑 식초가 필요한데 우리 집은 이게 식초라서 반 만들면 되겠죠. 그리고 간장, 간장을 좀 넣고 여기다가 청양고추를 넣으면은 좀 맛있어요. 필리피노 사람들도 그렇게 먹기도 하고. 친구가 그러는데 우리 집은 왜 항상 대용량이냐고 물어보는데 멀잖아. 뭘 사러 가기가 너무 멀어서 일단 뭐든지 커야 오래 먹어서 저는 웬만하면 대용량을 선호합니다. 아니 뭐 서울에 살 때처럼 뭐 롯데마트나 이마트가 그냥 집 근처에 있으면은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먹으면 되는데, 저는 일단 한, 한인마트를 가려면 다섯 시간을 쉬지 않고 달려야지만 크라이스트 처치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부산 같은? 그러니까 제이, 제 두 번째로 큰 도시가 나오는데 거기를 가야 한인마트가 있어요. 안 그러면 그 이메일을 보-, 슈퍼에다가 이메일을 보내서 이제 사야 되는데 냉동식품도 살 수가 없고, 그죠? 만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못 사고, 뭐 오징어 아니면 채소도 못 사요. 뭐 안 되나 봐요, 걔는. 그래서 김치는 되는데 다행히. 그래서 웬만하면 큰 거를 사요. 그리고 배송비도 이십오 불. 우리나라 같으면은 무료 배송 이런 게 있을 텐데 여기는, 해외는 무료 배송이 잘 없는 것 같아요. 뉴질랜드만 그런가? 그래서 배송비 이십오 불 뭐 아낀다고 내가 뭐 큰 부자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아껴보고자. 먹는 데는 잘 안 아끼는데 그냥 좀 배송비나 막 이런 거는 좀 왠지 그냥 아깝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뭐 한국에 있을 때도 뭐 얼마 이상이면 무료 배송 좀 자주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양파를 이제 다져요. 찹을 해줍니다. 참고로 저는 칼질을 잘 못해요. 뭐 어때, 내가 <laughs> 잘 먹기만 하면 되지. 제가 되게 자주 보는 브이로그가 있어요. 캐나다 사는 그 주부, 한국 주부님이 요리를 되게 잘하세요. 그거 보면은 아, 진짜 역시 셰프였구나. 완전 프로페셔널한 게 느껴지고 막 이러는데, 저의 브이로그는 완전 평범한, 평범한 사람보다 더 요리를 못하는? 그렇지만 뭐 내가 맛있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다진 양파를 자-, 막 넣어요. 근데 이게 양파를 먹으면 몸에도 좋고 맛있기도 한데 일을 해야 되잖아요. 저는 또 뭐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기도 해서, 그리고 다 서양 사람이고 이러니까 왠지 마늘 냄새나 양파 냄새가 나면 좀, 아, 쟤는 동양인이라 저렇게 냄새가 나나 봐라는 생각, 그냥 그런 말을 듣는, 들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왠지 좀 꺼려지긴 하는데, 그래서 한동안 뭐 껌도 좀 씹고 밥 먹고 나서, 아, 근데 뭐 몰라, 남들이 내, 나를 어떻게 생각을 하던 뭐 아무튼 그렇다고요. 아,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참고로 토요일, 일요일 둘 다 일해요. 왜냐면 쉬는 날이 화요, 아, 뜨거워. 화요일 일하는, 쉬는 날이 화요일, 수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그때 평일날 쉬게, 쉬는 이유가 일단은 여기가 관광지라서 주말에 좀 더 바빠요. 그래서 주말에 일- 쉬는 사람은 우리 매니저 일요일날 쉬고, 딴 사람들은 다들 일을 이제 보통 평일날 쉬는 사람이 많은데, 근데 그때 평일날 쉬어야 또 가끔 뭐 은행을 가거나 뭐 볼 일이 있을 때 뭐 그럴 때 좋더라고요. 그때 열어서. 왜냐면 여기는 주말에 안 여는 데도 많고 이러니까. 아, 기름 너무 많이 쓴다. 일단 만들어 놓은 소스에다가 물을 조금 섞을게요. 근데 다른 사람들도 유튜브 할 때 이렇게 나처럼 허접하게 하나? 지금 너무 초보이기도 하고 아직 지금 괜찮아. 초보이기도 해서 막 사실 내가 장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있는 거로 돈 안 쓰겠다고 마이크도 없고 잘 되는지도 모르겠고 뭐 화면도 좀 되게 칙칙하고 막 이런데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 좀 고추를 좀 더 넣을게요. 됐다. 이렇게 되면 다 완성입니다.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근데 카메라에다 대고서 혼자 얘기하는 게 약간 뻘쭘하긴 하네요.
그래도 이거는 일상을 보여주는 거니까. 아무튼 그래도 동영상 편집을 아직도 배우고는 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좀 혼자서 알아서 이제 뭐 내가 필요한 부분을 유튜브를 보면서 이제 연-, 혼자 연습하고, 그러니까 거의 독학이잖아요. 아무리 유튜브를 보고 하는 거더라도. 그래서 좀 어려움이 많은데, 그러니까 아휴, 이것도 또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뭐 처음에는 다 시행착오를 겪으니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얘를 같이 찍어서 먹으면 아주 간단한 반찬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반찬은, 잠깐만, 이거 찍히는 거 맞나? 자, 두 번째 반찬은 계란말이. 아우, 요새 피곤하기도 해서. 자, 참고로 계란은 얘는 유기농 계란이에요. 원래 유기농 이런 거 별로 따지는 편은 아닌데 같이 일하는 친구 중에 닭을 키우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이제 필요할 때마다 이제 사서 쓰는데, 계란이 평소 파는 거는 이거에 한 삼분의 이 정도? 되게 작은데 얘는 어떠냐면 이게 비교가 달라나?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좀 딴 거보다 슈퍼에서보다 좀 더 큰 거 같아요. 그리고 왠지 사료도 좋은 거 먹이고 케이지에서 기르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왠지 느낌상, 느낌상이에요. 느낌상 맛도 좋은 것 같고 몸에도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왠지 반숙 같은 거 했을 때 예, 그게 나오잖아요. 그 노른자에서 그거를 먹어도 막 괜찮을 것 같고. 아유, 가지는 이제 끝. 근데 이번에도 또 주문을 했는데 이젠 가을이라다 보니까 몰랐는데 원래 닭들이 날이 추워지면 계란을 안 낳나 봐요. 뭐 그렇대요. 난 뭐 닭을 키워본 적은 없는데 그렇다고 하네. 그래서 아마 좀 추워지면 슈퍼에서 그냥 다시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계란에는 뭘 넣을까? 여기도 먹다 남은 양파나 좀 넣어야겠다. 소금 간을 좀 하고 고추잼 갈아 넣고 근데 다른 사람들은 반찬 어떻게 해먹는지 모르겠네. 이제 내가 맨날 밥, 원래는 엄마랑 살 때는 엄마가 맨날 밥 해주고 그랬는데 그때는 몰랐지. 이렇게 맨날 무슨 뭘 해야, 뭐 해먹고 무슨 반찬을 하고 그렇게 이런 생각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나는 그땐 몰랐지. 내가 이렇게 맨날 내일은 뭘 먹을까 맨날 그 생각을 하게 될 줄이야. 반찬 투정하지 말라는 소리가, 나는 그 소리를 왜 이제야 깨달았는지. 엄마 미안해. 그냥 자른 양파 넣고요. 뭐 있는 대로 먹어. 집에 채소는 거의 다 먹어서 냉동 채소밖에 없는데, 아유 그거 넣기도 귀찮다. 그냥 이거 이렇게 하고 뭐 기름 두르고 이러면 그냥 계란말이죠 뭐. 다른 분들은 뭐 해서 먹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어떤 좀 쉽고 간단한 반찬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사분의 일 컵.